음성에 이어 충주의 한우 농장에서도 럼피스킨 발병이 확인됐습니다. 백신 접종을 마친 농장이었지만 추가 확진됐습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방침에 충북에서도 증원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늘어날지, 어떻게 정착시킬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건국대 충주병원의 입원실은 비가 새고 직원 월급도 밀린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투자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편견 때문에 노인 요양시설로 등록해야만 했던 한센인 생활시설이 내몰릴 위기에 처했다가 가까스로 활로를 찾게 됐습니다. 국민권익위가 조정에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입니다. 어제 의심 신고가 들어온 충주의 한우 농장에서 럼피스킨이 확진됐습니다. 충북에서는 지난달 이십삼 일 음성에 이어 두 번째 발생인데요. 백신 접종을 했다 하더라도 항체 형성까지 삼 주 정도가 걸려 아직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주시 주덕읍의 한 한우 농가, 출입 금지 팻말이 세워졌고 방역복을 입은 관계자들이 분주히 오갑니다. 발열과 식욕 부진 등 의심 신고가 접수돼 다섯 마리를 검사한 결과 세 마리가 럼피스킨으로 밝혀졌습니다. 충북의 두 번째 럼피스킨 확진입니다. 처음 발생한 음성군 원남면 농가와의 거리는 직선으로 이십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두 농가 사이 역학 관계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전국적으로 지금 발생 현황을 보면 전혀 역학관계가 없는 지역에서 많이 발생한 부분들이 있어서.
충주 농가에서 백신을 맞춘 것은 지난 삼 일. 충북 전체 이십칠만 육천 마리에 대한 백신 접종은 하루 뒤인 지난 사 일에 끝났습니다. 그러나 항체 형성까지 걸리는 시간은 삼 주 정도. 이달 말까지 소독과 예찰을 강화해 상태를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소농가들은 도축장 이외에는 못 나가게 다 이동. 이미 그 이동 제한은 그 소농가들은 도축장 이외에는 못 나가게 다 이동 제한이 돼 있는 상태고요. 백신의 항체 효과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마 가장 큰 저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모기 등 흡혈 곤충에 의해 전파되는 만큼 갑작스레 추워진 날씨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육 일까지 발생한 여든한 건 가운데 팔십사 퍼센트인 예순여덟 건이 백 마리 이하 소규모 농가에서 발생한 만큼 방역 소홀히 없도록 철저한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가 추진되면서 의료 인프라 취약지로 꼽히는 충북에서도 증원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관건은 얼마나 늘릴지, 그리고 늘린 의사들을 어떻게 정착시킬지 정부의 해법을 제시하는 일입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충북 지역 의대 정원은 충북대와 건국대를 합해 여든아홉 명뿐입니다. 강원과 전북, 경남 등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데다 비수도권 평균과 비교해도 백 명 이상 적습니다. 배출하는 의사 자체가 적다 보니 국립인 충북대 병원조차 정원을 못 채울 정도로 의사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고, 건국대 충주병원과 청주 성모병원 등 사립종합병원 역시 부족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충북의 인구 천 명당 의사 수는 전국 십사 위, 결국 치료 가능 사망자 수 전국 일 위라는 불명예로 돌아왔습니다.
충북 지역 의대 정원을 대폭 확대하라.
의대 증원을 추진 중인 정부도 이런 사정을 잘 알고 있어 충북의대의 정원 확대 가능성은 비교적 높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럼에도 시민사회와 대학, 지자체 등이 똘똘 뭉쳐 공동위원회까지 꾸린 건 십팔 년 만에 증원 기회를 맞아 필요한 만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충북대 의대 정원을 백일 명 늘려 백오십 명으로 만들고, 건국대도 조건부긴 하지만 추가 투자를 가정해 오십 명 더 늘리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저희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은 충분한 교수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교육시설 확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상교육을 위한 충분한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학 정원이 마흔아홉 명에 불과합니다.
정원 확대로 늘어난 의사들을 정착시킬 방법을 정부에 제시하는 것도 위원회의 역할. 지역 의대를 졸업했어도 열 명 중 여섯 명은 지역을 떠나 정원만 늘려서는 지역의사 인력난을 해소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위원회는 지역인재 전형을 적극 확대하겠다고 밝혔고, 고문을 맡은 김영환 지사 역시 늘리는 정도가 아니라 확대된 정원은 모두 지역 연고로 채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의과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이 이 지역에서 개업하지 않음으로써 공공의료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는 현실을 볼 때에, 그리고 그동안의 통계를 볼 때에 우리는 지역 연고로 학생들을 뽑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공동위는 의대 증원뿐만 아니라 신설을 요구 중인 충북대 치대와 카이스트 의과학 전문대학원에도 백이십 명 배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르면 다음 달 전국 의대 증원 규모를 확정한 뒤 내년 상반기 중에 대학별 정원을 배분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
무늬만 대학병원이라고 비난받는 건국대 충주병원에 투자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입원실에 비가 셀 정도로 시설이 열악하고 의료진도 부족한 상황인데 경영 악화를 이유로 직원 월급마저 밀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건국대 총장은 투자 약속을 했지만 구체적인 계획은 여전히 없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대학병원 입원실 천장에서 물이 새 간호사가 양동이에 물을 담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촬영한 사진인데 이 병원은 이후에도 시설 투자가 안 돼 비가 오면 여전히 물이 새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신라병원을 인수한 뒤 고쳐서 문을 연 건국대 충주병원입니다. 건국대는 정부가 서울의 의대 신설을 허가하지 않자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충주에 설립 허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오 년 서울에 건국대병원을 만들고 의대가 의학전문대학원으로 바뀌면서 대학과 병원 모두 서울 위주로 운영돼 무늬만 지역 의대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건대 충주병원도 삼백 병상을 허가받았지만 의료진이 없어 실제로는 백오십 병상만 운영하고 있고 스물세 개 과 가운데 열세 개는 전문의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응급실에도 의사가 없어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생아였는데 저희 애기가 갑자기 혈변을 봤어요. 그래갖고 겁이 나가지고 갔는데 선생님이 없다고 하면서 그냥 월요일 날 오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큰 병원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충주에도. 건대 말고.
건국대 법인 측은 지역 여론이 나빠지자 지난 이천이십 년 이후 세 차례나 투자 약속을 했지만 지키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올해 팔월과 구월에는 직원들 월급까지 제때 지급하지 않아 고발당했습니다. 참다 못한 병원 노동조합이 구체적인 투자 계획과 정상화 방안을 요구했습니다. 건국대에는 의대 정원을 늘려주더라도 학생들을 가르칠 의료진이 없다면서 의대 정원 확보를 위해 충주병원을 이용하지 말라고 밝혔습니다.
건대의대가 충북에서 그 쓰임을 못한다면 증원 대상에서 배제할 것이 아니라 정원을 증원하고 건대 법인에 그에 상응하는 의료 인프라를 구축하도록 강제해야 합니다.
건국대는 지난 일 일 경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충주병원에 지속적으로 의료 투자를 하고 있다면서 의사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지역병원의 잘못이 아니라 의사가 수도권에 몰리는 구조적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전영재 건국대 총장은 의대 정원 확대를 요구하면서 다시 한번 투자를 약속했지만 구체적인 액수나 방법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지난 시월 말 조기용
또 이번 의대 정원 증원을 계기로 지역사회에 더 책임있는 역할을 강화해 나가기 위해 학교 법인과 함께 투자 계획을 포함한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이에 대해 김영환 충북지사는 건국대가 필수 의료와 응급의료를 포함해 상급병원으로서 역할과 책임을 다한다면 최소 삼십 명에서 오십 명가량 정원 확대를 건의할 수 있다는 조건부 방안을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
충북을 떠나는 이십 대 인구가 많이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시도별 추이를 보면 지난해 충북에서 순이동한 이십 대 인구는 칠백칠십이 명으로 이천오백 명을 넘었던 일 년 전보다 칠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는 비수도권 열세 개 시도 가운데 순유입을 기록한 세종과 대전에 이어 세 번째로 낮은 수치입니다. 다만 지난 십 년 동안에는 이십 대 이만 명 정도가 충북을 떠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진보당 충북도당이 이범석 청주시장을 상대로 정부의 지역화폐 예산 삭감에 반대 입장을 밝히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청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다른 자치단체장들은 정부의 지역화폐 예산 삭감에 반대 의견을 밝히고 있다며 청주시장은 정부의 지역화폐 예산 복원을 요구하고 시의회도 반대 결의안을 채택해 힘을 보태라고 요구했습니다. 앞서 청주시는 국비 지원이 중단되더라도 청주페이 운영은 계속하겠지만 인센티브 폭을 줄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주에는 한센인 요양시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 선입견 때문에 등록은 노인 요양시설로 해야 했다고 하는데 이 때문에 지자체의 시정 명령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결국 한센인들은 국민권익위에 집단 민원을 제시했고 드디어 일 년 사 개월 만에 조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이천구 년 청주에 문을 연 한센인 요양시설. 개원 당시 한센인 생활시설로 등록을 했어야 하는데 나병에 대한 인식과 지역 반대 때문에 노인 요양시설로 등록을 했습니다. 이 시설에 현재 생활 중인 한센인은 서른아홉 명. 청주시는 개원 십 년 만인 지난 이천십구 년 이 시설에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실제 성격과 관계없이 법적으로 노인 요양시설이면 요양보호사 등 법정 기준을 갖춰야 한다는 이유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정명령 당시 해당 시설의 요양보호사는 육 점 사 명당 한 명, 법정 기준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전액 국비를 받아 운영되는 이 시설은 받아들이기 힘든 명령이었습니다.
음성을 받아서 나와도 사회에서 받아주라는 거예요. 고향에 가서 살기도 쉽지 않고 노인시설에 들어가 우리 일반인들 들어가기도 안 되고 한센인들 노후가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런 한센 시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센인 천여 명은 한센인 요양시설 특성에 맞는 운영기준 마련이 절실하다며 지난해 칠월 국민권익위에 집단고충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전국에 네 개뿐인 한센인 생활시설도 입소 조건을 기초생활수급자로 제한해 한센인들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곳이 없다며 현실적 대안을 주문한 겁니다. 그리고 일 년 칠 개월 만에 국민권익위는 질병관리청과 청주시, 한센생활시설 대표 등과 조정을 이뤘습니다. 질병관리청이 한센인 요양시설 특성에 맞는 새 기준을 마련해 예산과 지원을 확대하고 청주시는 후속 조치가 나올 때까지 운영 기준을 유연하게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법률과 현실이 맞지 않는 경우들이 생겨납니다. 그러면서 이게 법에 위반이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미비한 점들을 제도를 개정하거나 아니면 운영 지침을 바꾸어서.
국민권익위 조정으로 여기저기 내몰리던 한센인 시설에 대해 새 제도 마련을 위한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입니다.
진천군이 미호강에서 천연기념물 미호종개를 십칠 년 만에 확인했습니다. 진천군과 현대모비스, 사회적 협동조합 한강으로 구성된 생다진천 프로젝트팀은 지난달 이십오일 초평면 미호강 본류에서 미호종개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호종개는 미호강과 유구천, 갑천 등 금강 수계에서만 서식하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으로 지정된 천연기념물로 이 지역에서 발견된 것은 이천육 년 이후 십칠 년 만입니다. 지난달 청주의 평균 기온이 예년보다 많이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이 발표한 올해 시월 기후 특성 자료를 보면 지난달 청주의 평균 기온은 십육 점 일 도로 기상 관측이 시작된 천구백육십칠 년 이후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 반면 지난달 충북의 평균 기온은 십삼 점 사 도로 평년과 비슷했고 강수량은 이십일 점 팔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적었습니다. 충북 창업 페스티벌이 오늘 진천 유스퀘어에서 열렸습니다. 창업가와 투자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페스티벌은 창업 노마드 포럼과 미국 선진지 견학 참가자들과의 토크 콘서트, 창업 경진대회 리그전 등 창업과 관련된 다양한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개막 행사에서는 충청북도와 창조경제혁신센터, 창업지원사 등 여섯 개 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충북 창업펀드 천억 원 조성을 위한 협약식도 열렸습니다.
충북교육도서관이 옛 복대초등학교에서 임시 개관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기존 사직동 도서관의 재건축으로 옛 복대초등학교의 교육도서관 임시청사를 마련하고 공사가 끝나는 내년 십일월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도서관 개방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로 종합자료실은 평일에만 오후 열 시까지 연장 운영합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교육도서관 임시청사 개관을 기념해 십일월 한 달 동안 쿠키 활용 체험과 크리스마스 엽서 발송 등 다양한 행사도 개최합니다. 충청북도가 지역 문화유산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문화유산과 신설을 추진합니다. 네 개 팀으로 구성될 문화유산과는 문화재 관리와 중원 역사 문화권 사업 등을 전담하게 되며 내년 초 조직 개편안을 통해 도의회와 논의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는 정부가 문화재 명칭을 역사 정신까지 아우르는 유산으로 바꾸고 관리 범위도 미래유산까지 확장되면서 문화유산과 신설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충주시가 시청사의 실내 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산림청 공모사업 선정으로 조성된 생활 밀착형 실내 정원은 청사 일, 이, 삼 층의 공기 정화식물 예순 종 육천삼백여 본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충주시청 일 층 민원실부터 삼 층 탄그물 로비까지 바닥과 벽면에 식물 생육 자동화 관리 시스템을 설치해 관리를 쉽도록 만들었습니다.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 마칩니다. 고맙습니다.